네, 지금 겉절이를 하려고 배추를 썰어봤어요. 반쪽만 두 동강 낸 거죠. 그리고 소금 뿌리기 위해서 이 안에다가 물을 좀 뿌렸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좀 부풀어 오르네요. 제가 농사진 배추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예쁘죠? 잘 키웠죠? 꽉 찼죠? 이게 제 손이에요. 이렇게 비교해 보세요. 뿌듯합니다. 초기 물관리가 이렇게 중요해요. 저 별다른 영양제 주지도 않았잖아요. 그냥 칼슘, 마그네슘, 소금물, 그렇게 줬거든요. 미량원소 그런 거 챙겨줬고, 그랬는데 이렇게 복합비료도 줬고요. 한번 보실래요? 요거는 작은 통이에요. 작은 통. 요것도 씻어갖고 놓기만 하고 소금만 갖고 와가지고 뿌려놓지도 않고, 이게 배추 한 통에 소금이 한 컵, 종이컵 한 컵. 이렇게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들쳐서 넣어야죠. 포기로 안 하고 썰어서 해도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요렇게 제가 배추를 키웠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요. 또 밭에 가봐야죠. 한 2주 정도 지났으니까 또 얼마나 더 컸을지. 네, 감사합니다. 주말농부였습니다.